오늘 내가 뭐 하려고 했더라? 아 그래, 탱크. 탱크 만들려고 했었지. 바로바로 시작하자. 어디 보자. 탱크를 만들려면 뭐뭐가 필요하나? 일단 그리고 부품들이 창고에 찾아보면 다 있을 텐데 찾기 귀찮네. 그럼 그냥 만들어. 이게 에스브이에이치브이용 하나 만들고, 그 다음 hover booster 이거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hover용 추진기가 이게 hover용 어, 앞, 뒤, 좌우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그리고 추진기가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개. 어, 이건 필요한 대로 만들어 놓자. 필요 없으면 할 수 없고, 알씨에스를 하나 둘 세 개 하고, hover 엔진이 문제인데 이거 큰 거를 쓸까? 요번에는 큰 거 네 개. 탱크 엄청 커지겠는데? 좋아, 이번엔 큰 거 네 개. 둘, 셋, 네 개. 무리하는데 이거. 그 다음에 필요한 게 docking pad. 어, hover용 docking pad. 그 다음에 발전기. 그렇지. 발전기 하나, 연료 탱크 일단 하나, 그 다음에 산소 탱크, hover용. 아, 이거구나. 산소 탱크 하나, 그 다음에 산소 공급기, 또 공급기가 어딨냐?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박스, 무기 박스랑 무기 박스 두 개. 화물 박스는 내가 많으니까 저거는 정말 만들면 안 되겠다. 아, 이건 한글인데. 야, hover 엔진 있네. 씨. 가자 가자. 그 다음에 이게 캐피탈용이고, 화물 박스 삼. 아, 발전기도 있네. 다 됐나?
무기는 건, 아, weapon. 여기에 달아줄게. Hover용, hover vessel용. 이거 와, 다섯 개는 뭐가 이렇게 많지? Plasma turret. 이것도 hover vessel용. Minigun. 와, 이거는 배치 가능을 기지라고 해놨네. 아, 헷갈리네. 한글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헷갈리네. 그 다음 만들어야 되는 게, 와, 이게 뭐냐. <laughs> 고급 건축가. 아, 고급 건축가 헷갈린다. 와, 뭔 부품이 이렇게 많대. 아직도 더 만들어야 되는데. 또 필요한 게 이 탱크로서 가져야 되는 게 바로 포병 turret. 포병 turret으로 번역이 돼 있네. Artillery, hover용. 아씨, 글자가 잘려. 이거 hover용 맞나? 맞네, hover용. Hover용 두 개. 우와, 무시무시하다. Drill turret. 아, drill turret 탱크에 저런 것까지 달지 말자. 그 다음에 포병 turret이 필요한 거. 탄약, 탄약은 나중에 만들까? 아, 참, 맞아. 블럭. 블럭, small. 아, 강화 블럭은 쓰지 말고 그냥 일반 블럭, small. 어라? 일반 블럭 small이 왜 없지? 아니, 없으면 안 되는데. 저번에 분명히 많았었는데. 어딘가에 처박혀 있다는 얘긴데 이거 못 찾으면. <laughs> 에이씨, 그냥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물건이 좀 썩어 남아 돌면 어때? 강철 블럭, small. 이게 하나에 몇 개를 만들지? 자, 얼른 얼른 만들어라. 이게 아쿠아에서는 내가 옛날 버전의 그 아쿠아 map, 그걸 뭐라 그러지? 어, map template? 옛날 버전의 map template이 돼가지고 아쿠아에서는 이게 음악이 안 나온단 말이야. 아쿠아에서는 음악을 틀어야 되겠다. 블럭은 지금 당장 필요한 거 아니니까 그래도 블럭 몇 개라도 가지고 나가자. 됐다. 만들러 가볼까? 비가 와. 여기 안에서 만들까? 이거 덩치가 엄청 커지면 어떡하지? 우선 hover. 저쪽이 앞쪽이네. 일단 이렇게 이렇게 놓고 시작하자.
음, 여기다가 뭐 놓지? 산소 공급기. 다음 블럭으로 앞으로 네 칸, 이 사이즈로. 다음 호버 엔진을 여기 앞쪽에다가, 아, 이런 블럭을, 블럭을 많이 가져와야 되겠는데, 나중에 다 바꿔주는 걸로 알고 지금은 그냥 대충 붙여놓자. 블럭 블럭. 그새 다 만들었네. 또 만들자. 백 개 모자라겠다. 다음 알씨 하나, 다음 산소 탱크. 뭐 뭔가 굉장히 전문적으로 잘 만드는 사람처럼 착착착 붙이는데 아무 때나 대충 아무 때나 막 갖다 붙이고 있는 중인데 이거. 근데 뭔가 굉장히 잘하는 사람 같아 보인다. 어? 이게 왜 네 개 바뀌지? 아까 여섯 개 만들었던 거 아니야? 앞, 뒤, 좌우 네 개. 아, 그래서 네 개. 일단 사이드 두 개. 그리고 뒤쪽으로 한 개, 앞으로. 이거는 여기다가 놓기 좀 그렇다. 이렇게 앞뒤 좌우.
됐나? 어, 설마 이러면 뜨는 거야? 효과. 아, 아, 기름 없지? 와, 이게 전부 한글로 나오네. 호버 엔진, 알씨에스 소형 탄약. 그러네. Switch on, switch on, switch on. 아니, 왜지? 왜 안 뜨지? 뭐야, 왜 안 떠? 호버 엔진도 다 달렸고, 알씨에스 달렸고. 뭐야, 왜 안 돼? 영준님 어서오세요. 근데 우리 화면에 왜 채팅이 표시가 안 되지? 산소가 있는 행성인데 산소통은 왜 붙이는 거야? <laughs> 하하, 이거 가지고 다른 데 갈 거거든요. 정복하러 다녀야지. 산소 없는 곳도 있잖아요. 그리고 안 붙이면 뭔가 허전하잖아. <laughs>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안 떠요 지금. 이게 왜 안 뜨지? 엄마, 어, 오, 갑자기 왜 이래? 일단 나가. 일단 나가. <laughs> 오, 얘가 왜 이렇게 춤을 추지? 저, 저, 저. 아니, 뭐가. <laughs> 뭐야, 이거? 일단 꺼. 어우. 예. 태우고, 태우고 가려고요. 근데 얘가 미쳤어요. 우리 호버가 미쳤어. 뭘 내가 안 달아준 게 있나? 아, 잠깐만. 이거 맞는데, 호버 엔진? 이런 걸 달아줘야 되나? 어이구. 알아. 얘가 왜 이러지? 어우, 어두워.
아, 아, 내가 뭘 잘못한 거야 이거. 야, 일단 우리 모선으로 좀 돌아가자. 야야야, 정신 좀 차리고 가자, 가자, 가자고. 에이씨, 버려. 뭘 호버 엔진 작은 거 가져와야 되겠다. 아, 멀리도 왔다. 이 호버 엔진 작은 게 내가 안 만들어. 만들어. 찾기 귀찮아. 만들어. 이거, 이거지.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뭐가 잘못된 거지? 내가 뭐 빼먹은 게 있나? 호버 엔진에, 호버크래프트에 무슨 균형 이런 거 없을 텐데. 아, 아, 혹시 이거 thruster 아래쪽 이거 안 달아줘서 그렇나? 아, 이거 한참 걸리네 그거. 영준킴님, 그렇죠. 내가 알기로도 hover 아랫방향으로 thruster 필요 없는데. 근데 우리 hover 왜 저래요? 엉망진창이네 아주. 음, 그게 맞는데 희한하네. 이거 왜 이렇지? 일단 만들어서 가서 덕지덕지 한번 붙여보고요. 내가 뭐 크게 잘못한 건 또 없는 것 같은데 엉망이네. 아니 잠깐. 아니 혹시 내가 혹시 아까 이걸 아닌데, 그럼 hover용 블럭이 안 붙을 텐데, 이게 hover가 아니면. 혹시 모르니까 이거 다시 한번 만들어 가봐야 되겠다. 이걸 만들어서 붙인 거 아니죠? 그래야 되겠어요. 예전에는 대충 아무 때나 갖다 붙이면 잘 날고 잘 다니고 했는데 <laughs> 나도 못 봤어요. 일단 하나 더 만들어서 들고 가서 얼른 가자. 지금 내가 헤비 아머를 입고 있어서 뛰는 것도 늦고 이런데 hover 선체 맞는데? 에이치브이라고 돼 있네요. 그럼 hover 맞는데? 이게 왜 이렇게 엉망이 돼가지고. 일단 이놈을 그 비싼 놈 붙여놨더니 와, 그놈 되게 단단하네. 아, 저거 대신에 작은 거, 호버 엔진 작은 거 달아야 되겠다. 이게 맞나? 위치가? 일단, 일단 이렇게 해놓고 뒤집어진 김에 도킹 패드랑 어, 어디 갔냐? 어, hover booster. 뒤집어진 김에 이거랑 도킹 패드랑 부셔버리고 시동. 어? 어, 이제 얌전해졌는데? 아까 그 hover 엔진 그게 잘못됐는 모양인데요? 이런. 점프. 오케이, 점프 앞으로. 아니, 그 왜 hover 엔진 그 큰 거 그건 안 먹히지? 이렇게 이쁘게 잘 떠 있는데. hover 엔진 큰 거 다시 달아봐야 되겠다. 왜 얘가 안 먹힐까? 오, 이제 되는데. 아, 저, 저, 탱크 만들 거라는 원대한 꿈을 안고 큰 hover 엔진 큰 맘 먹고 붙여줬는데 그 비싼 장비를. 이제 얌전한데. 이게 큰 hover 엔진 이게 아무래도 말썽인 것 같은데 지금 작은 hover 엔진 얘네들이 있어서 이 큰 hover 엔진 이게 지금 얌전한 것 같은데 에이, 모르겠다. 그건 그렇고 일단 붙여줄 게 일단 hover 엔진들은 됐고 thruster 앞뒤로 하나씩 다 붙였으니까 잠깐 너 내려와봐. 무슨 어 그거지 생겼는데 이거? 소금쟁이? 어 이거를 포대를 일단 뒤쪽에 하나, 여기다가 우리 주포를 하나 뜩.
<laughs> 한 개 더 있는데 이건 어디 붙이지? 아, 여기다 붙일까? 왜 안 올라가지? 그러면 세 칸 앞으로, 세 칸 앞으로. 오, 여기도 안 돼? 이거 위에 이 포 때문에 블럭이 막혀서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럼 뒤쪽으로 한번 달아볼까? 이렇게 이만큼만 빼봐. 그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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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버 하나에 이거, 이거 대형 포탑 이거는 한 개밖에 안 붙는구나. 에이씨, 그런 또 제한사항이. 그럼 이거 괜히 붙였잖아. 일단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작은 포, minigun turret. 이건 앞뒤로 한 개씩. 어, 어, 자, 여기. 그리고 아, 아무리 그래도 thruster 있는 데다 붙여줄 수 없고, minigun turret 하나 더 만들어 와야 되겠다. 아, 이건 너무 멀다. 좀 타고 가자. 어, 떨어질 때 뭔가 불안했다. 이리 들어가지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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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돼. 나중에 여기 겨, 이 격납고 만들 거니까 들어가 줘야 돼. minigun turret을. 음, 어, 플라즈마 turret도 있네. 그냥 저거 재활용할까? 얘를 떼. 아, 아니야. 아이씨. 얘를 떼. 그리고 옆에는 플라즈마 turret을 뚝, 뚝. 음, 대충 이런 모양?
껍데기 씌우자. 이런 포가 쏴지나? <laughs> 이거 막 갖다 붙여. 아, 이왕 이렇게 할 거 미러 모드로 할걸. 여긴 좀 허전한데. 이거 균형 안 맞게 왜 이래 이거. 와, 애 엄청 무겁겠다 이거. 이 상황에, 이 상황에 그래도 모양은 좀 내줘야. 아무리 그렇지만 이건 너무했다. 뭐지? 근본 없는 모양은? 와, 이거 어떻게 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이거?
<laughs> 위에서 한번 보자. <laughs> 그래도 탱크야. 유리로 막고 싶은데 막을 수가 없네. 이것 때문에. 한 칸 물릴까 뒤로? 어우, 야, 야, 야. 아, 영준킴님, space 엔지니어요. 어, 해봤죠. 해봤는데, 그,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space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너무, 너무 노가다. 사실 이것도 어느 정도 노가다인데, space 엔지니어는 이거보다 거의 한 세 배, 네 배 노가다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뭘 만들고 하는 시간이, 아, 그거는 거의 장인급이던데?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하기에는 모르겠어요. 재미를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걸 만약에 방송으로 한다면, 어우, 뭘 만들고, 지금 이거는 뭐 해보셔서 알겠지만은, 이거 뭐냐, 블럭 붙이고 하는 거 그냥 붙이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space 엔지니어 해보셨죠? 이거 다 그거 용접기로 다 처음에는 골, 골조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용접기로 다 다시 더 붙여야 되고, 아이고, 아이고, 그걸 어떻게 해. 그래서 안 해요. 예. 거기다가 한 가지 더, 정말 열심히 비행기 하나 만들었잖아요. 만들었는데 그거 타고 가다가 어디 부딪히면 다 깨져. <laughs> 제가 얼마나 그 열받쳤는지 알아요. 그 깨진 것 때문에. 저, 장난 아니었다니까. 때려쳐, 에이, 때려쳐, 이 소리가 그냥 나왔다니까요. 그거에 비하면 아, 그렇죠. 어, 생각하기에 따라서. 맞아요. 나도 그게 처음에 엔지니어 하다가 여기 엠피리온 와가지고 보니까 그게 좀 이상하긴 하더라고. 어라? 이렇게 세게 가서 받쳤는데 아무것도 블럭이 하나 흠도 안 가네? 그게 좀 이상하긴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 그런 것까지 하면 일단 문제가 거기 뭐냐, 씨피유 부하가 너무 많이, 많이 걸려요. 충격 그거 계산하느라고. 시, 저기 뭐냐, space 엔지니어 굉장히 무거운 게임인 거 아시죠? 애지간한 컴퓨터에서는 그거 풀 사양으로 돌리기도 힘든데 이런저런 계산들을 씨피유들이 다 하니까 보통 문제가 아니었죠. 굉장히 무거운 프로그램이고, 그 다음에 지상 우주에서만 있으면 그래도 그나마 좀 나은데 왜 지상으로 내려오게 된 거 패치되고 나서는 더 무거워졌어요, 게임이. 그래서 잘 안 해지게 되더라고. 그거에 비하면 엠피리온은 엄청 그거 캐주얼한 게임이잖아요. 어차피 뭐 만드는 거 좋아하고 space 엔지니어나 엠피리온이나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블럭 붙여서 우주선 만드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그걸 너무 그렇게 노가다성으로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만들어 놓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지금 와서는. 그래서 쭉 엠피리온만 하고 있어요. 어째 대충 대충 뭐가 된 것 같기는 한데 뭔가 빠졌나? 아, 포탄 만들다가 갔다. 아이고, 이게 또 왜 이렇게 멀어? 타고 가자. 삼 보 이상, 삼 보 이상 승차다. 포병의 수칙. 아, 그러고 보니 불도 하나 붙여줘야 되겠는데?